안녕하십니까. 한동훈이가 또 이게 노골적으로 장동혁 대표를요 공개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게 웬만하면요, 근데 그 지방선거 앞두고 웬만하면 이게 그 주요 주적을요, 주적을 이게 이재명과 조국으로 두고 이제 그 가능하면 이게 통합을 해야 된다. 우리의 주적은 누가 뭐래도 이게 이재명의 민주당, 그 다음에 조국당, 이게 주적이다. 가능하면 이게 저는 내부 총재를 안 하려고 제가 방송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제 방송 보신 분은 알겠지만 가능하면 이게 그 한동훈이나 이준석 욕을 거의 안 하고 있습니다. 원래 제 우파들 욕을 안 하고 있습니다. 우파가 하나가 돼야 된다. 왜 주적은 누가 말해도 이게 이재명과 조국이다 이랬는데, 근데 문제는요, 먼저 이게 그 한동훈, 그러니까 먼저 이게 장동혁 대표를 공격하니까 대응을 안 할 수 없지 않습니까? 한동훈이가 이재명만 공격하면 제가 한동훈을 비판할 하등의 이유가 없다, 이 말입니다. 근데 뭘 했냐? 특히요, 방송에 제이티비씨 나가서 우리는 황교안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그 장동혁 대표를 놀리듯이 비난을 한 겁니다. 아니, 장동혁 대표가 우리가 황교안이다, 이 의미를요, 한동훈이가 모를 리가 없잖아요. 장동혁 대표가 우리가 황교안이니까 우리 힘을 합쳐서 특검, 개망난이 특검 이재명과 맞서 싸워야 된다. 미친 개와 맞서 싸워야 된다. 이 말의 뜻은 뭐냐? 이 말의 뜻은 제가 이게 미리 몇 번 이야기했지만, 그거는 이제 그 바로 이게 표현의 자유에 대한 침해 문제입니다. 우리 옛날에 프랑스의 볼테르가 말했지만, 나는 당신의 주장에 동의하지 않는다. 그러나 당신이 당신의 주장을 할 권리는 내가 목숨 걸고 지켜주겠다. 이게 바로 표현의 자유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황교안 대표의 주장에 백 퍼센트 동의하든 안 하든 황교안 대표가 그 말을 할 자유는 우리가 목숨 걸고 지켜야 되는 겁니다. 황교안 대표가 계엄을 찬성하든 말든, 또 계엄에 반대했던 우원식을 체포하라, 한동훈을 체포하라 하든 말든, 이거는 황교안 대표의 표현의 자유입니다. 이걸 가지고 영장까지 청구해서 물론 기각됐지만 구속영장, 이걸 비판한 겁니다. 그리고 집에 아파트의 문을 뜯어버리고, 그리고 지지자들을 그대로 계단으로 다 밀치고 폭력적으로 들어가서 거기에 엄청난 피해자들이 나오고 또 지지자들을 잡아가서 현행범으로 탄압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걸 비판한 겁니다. 그러니까 장동혁 대표가 우리가 황교안이다, 이 말은요, 우리 자유민주 신봉한다면 누구나 같이 누구나 우리도 황교안 대표처럼 탄압받을 수 있으니까 우리 이재명과 개망난이 특검의 말도 안 되는 탄압 수사에 같이 힘을 모아서 대응하자. 이게 바로 우리가 황교안 이 의미잖아요. 이걸 황교안 대, 이걸 한동훈이가 모를 리가 있습니까? 이걸 모를 리가 있습니까? 그런데 방송 나가서 우리는 황교안이 아니다 이러면요. 그럼 이게 장동혁 대표 뭐가 됩니까? 이거야말로 이게 완전히 내부 총질 분란행위 아닙니까? 그러니까 좌파들이나 일부 또 예를 들어 이제 뭐 조갑제 이런 사람들은 뭐라 합니까? 조갑제는 한동훈이가 제일 잘 싸운다. 국민의 백칠 명보다 잘 싸운다. 이러면서 이게 배신자들 조갑제도 칭찬하고 있고, 그 다음에 좌파들도 봐라. 한동훈까지 장동혁을 비판하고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게 보수가 대분열됐다. 이런 식으로 이게 공격 소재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굳이 방송에서 장동혁 대표의 말을 정면 비판해서 우리는 황교안이 아니다. 이거야말로 우리 자유우파를 분열시키고 그 다음에 국민의힘을 분열시키는 해당 행위가 아니냐. 이 말입니다. 그렇잖아요. 왜 총구를 장동혁 대표 내부로 총구를 돌리느냐. 이재명 쪽을 향해서 조국 쪽을 향해서 며칠 동안 잘 싸웠잖아요. 대장동 항소 포위가지고 조국이하고 토론하자 토론하자. 그거 잘한 거예요. 이재명 공개한 건 그건 잘했다고. 근데 갑자기 장동혁 대표를 향해서 우리는 황교안이다. 이 발언을 가지고 맹비난하면서 나는 우리는 황교안이 아니다. 이거야말로 그 내부 총질 중에 총질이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이래서는 안 되잖아요. 그 의미가. 그러기에 우파 전체가 분열돼서는 안 되는 겁니다. 선거 앞두고. 이건 정말 한번 이게 그 정치적으로 고민해 봐야 돼요. 이런 쓴소리 비판도 한동훈은 귀담아 들어야 됩니다. 그게 본인한테도 도움이 안 되고 우리 국민의힘이나 모든 자유우파 보수에 도움이 안 되는 내부 총질을 하고 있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말하지만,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내하고 이게 생각이 좀 다르다고 해서 그 사람이 탄압받고 있는 걸 뻔히 알면서 침묵하면요. 결국에 그 다음에 자기 차례가 옵니다. 우리 히틀러 나치 때도 그랬잖아요. 에이 뭐 누가 끌려가도 내하고 관계없으니까 한 사람 한 사람 각계 격파됩니다. 우리 손현보 목사가 구속됐을 때 침묵하면 안 됩니다. 거기에 종교의 자유 탄압 강력하게 맞서 싸워야 됩니다. 손현보 목사. 그는 황교안 대표 구속영장에도 침묵하면 안 됩니다. 안 돼. 강력하게 맞 싸워야 돼요. 그는 마찬가지로 추경호 원내대표에 대한 영장도 강력하게 맞서 싸워야 되는 겁니다. 왜? 다음 차례는 항상 자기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이 무도한 이재명 개딸 전체주의 독재 정권은 어떤 짓이든지 합니다.
한동훈이도 지금 이게 그 채상병 특검의 피의자로 돼 있지 않습니까? 피의자로. 그리고 이게 당원 게시판도 수사 중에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이재명이가 타, 하면 마음만 먹게 한동훈도 언제든지 영장이 청구될 수 있는 겁니다. 그때 가면 이게 누가 지켜주겠습니까? 그러니까 항상 이 다음에는 내가 이재명이 밥이 될 수 있다. 내가 탄압이 될 수 있다. 이걸 염두에 두고 전부 지금 이재명 특검이 수사하는 것 중에 똑바로 된 수사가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여기에 강력하게 맞서 싸워야지. 이걸 가지고 황교안 대표를 비난하거나 장동혁 대표를 비난해서는 안 된다. 이걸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앞으로도 뭐 가능한 한 한동훈이가 내부 총질을 안 하고 이재명하고 싸운다면 저도 이게 뭐 가능하면 굳이 뭐 한동훈을 또 이게 이준석을 굳이 비난할 이유는 없다. 뭐 제가 이게 유튜브 뭐 수익 올리려고 비난한 것도 아니고 한동훈이가 저쪽과 싸운다면 비난할 하등의 이유가 없다. 이렇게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고요. 그러나 누구든 누구든 이게 이거 자유파를 분열시키거나 내부 총질한다. 내부 총질. 여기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저도 맞서 싸울 수밖에 없다. 이걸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하여튼 지금 우리의 주적은요, 완전히 이재명 개딸 이 전체주의 정권, 이재명, 그 다음에 그 진짜 파렴치한 범죄자, 위선자, 조로남불의 대명사, 내로남불, 조국, 이재명, 그 다음에 멍청래, 이런 자들을 정치판에 완전히 심판해서 썰어버리는, 이게 지금 가장 당면한 시대 과제입니다. 하여튼 우리 모든 자유파 보수는요, 똘똘 하나가 돼서 반드시 이재명, 조국, 정청래 이런 자들을 정치판에서 완전히 쓸어내고 쓰레기 치우듯 쓸어내고요. 그 다음에 반드시 사법처리 해가지고 사법정의를 바로 세워야 됩니다. 반드시 이재명을 법의 심판대에 세워서 최소 무기징역 이상 엄하게 처벌하고요. 그 다음에 조국이가 이 년 받고 이게 바로 넣어버렸는데 조국의 남은 죄도 많거든요. 지금 현재 뭐 송철호건 이런 것도 현재 또 파묻어 버렸잖아요. 또 이게 파묻어 버렸잖아요. 이런 것도 이게 다시 되살려야 됩니다. 하여튼 그 이재명, 조국 우리가 엄중하게 심판해야 되는데 한동훈처럼 또 이게 내부 분탕질을 쳐서는 안 된다. 이렇게 경고하고요. 우리가 앞으로 힘을 합쳐서 이재명 정권을 끌어내리고 타도하는데 모든 힘을 모아야 되고, 지금은 이제 누가 말해도 장동혁 대표의 시간입니다. 장동혁 대표가 국민의힘 대표로 잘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가 같이 장동혁 대표와 함께 힘을 모아서 이재명 정권 타도의 한 길로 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